예, 안녕하세요. 그 이번 시간에는 상속재산 분할 청구 소송과 세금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어, 그 상속인들 간에 그 상속재산 그 협의로 분할이 안 돼가지고 어, 재판으로 이렇게 분할 청구 소송을 할 때, 어, 그렇게 이제 분할 청구 소송이 끝날 때까지 마냥 기다리고 있다가는 그 가산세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세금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은 우리가 이 취득세하고 상속세 그리고 부가가치, 그 요게 이제 임대물건이라고 봤을 때, 요 네 가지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원래 취득세는 상속 개시 일이 속하는 달로 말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취득세 신고 납부를 해야 됩니다. 그걸 이제 보통은 이제 협의 분할해가 육 개월 이내에 상속세 신고도 하고 등기도 하는데, 이렇게 분할 청구가 소송이 진행 중이면은 이게 뭐 등기가 잘 안 되겠죠. 이때는 상속인 중에 누구라도 일단 신고부터 하는 겁니다. 어, 납부는 나중에 한다 하더라도 어, 요 육 개월 이내에 취득세 신고를 해줍니다. 그러면 취득 신고 불성실 가산세가 이십 퍼센트거든요. 그럼 이 취득세가 뭐 삼천만 원이다. 어, 그럼 육백만 원을 세이브합니다. 납부까지 하면 더 좋겠지만은 납부, 요 신고만 하면 납부 불성실 가산세는 그 이자 개념으로 붙습니다. 그래도 요 신고만 해두시면 이십 퍼센트 절감할 수 있다. 음. 누구라도 요 신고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등기는 나중에 하셔도 돼요. 어, 신고만 해두시고, 신고만 해두시면은 신고 불성실 가산세를 면하고, 납부까지 하면은 납부 불성실도 면하고, 어, 어떤 한 사람이 납부하면 나중에 다른 상속, 이제 판결을 하고 나서 다른 상속인들한테 그 청구하시면 됩니다. 구상권으로 해가지고. 어. 뭐 일단은 어쨌든 간에 누구라도 신고만 해두시면 이십 퍼센트 절감할 수 있다. 그 다음 상속세인데, 상속세 뭐 다른 거는 그 뭐 상속세 신고하시 육 개월 내에 신고해야 되잖아요. 그 신고도 일단은 신고해 두시는 게 좋고, 일단 요 배우자 상속 공제 관련해서는 필히 이거 그, 그 부득이한 사유를 신고해 주셔야 됩니다. 배우자 상속 공제를 삼십억까지, 물론 배우자가 있으면은 기본 오억 원 공제되는데 삼십억까지 받으려면은 그 상속세 신고 기한으로부터 구 개월 내에 그 이 등기 등을 요하는 자산에 대해서는 등기가 필히 돼야 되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런 식으로 소송 중일 때는 등기를 할 수 없으니까 그 이, 이런 청구, 분할 청구 소송 때문에 등기를 할 수 없었다는 그 부득이 사유 신고를요, 구 개월 내에 필히 해 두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심판이 확정되면은 이제 확정된 대로 육 개월 내에 그 분할 등기를 하시면은 배우자 상속공제를 최대 삼십억까지 예, 받아 먹을 수 있습니다. 이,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그러니까 이 상속재산이, 요 부동산이 클 때는, 어, 일단, 일단 요거부터 해두셔야 되겠죠. 부득이 사유 신고를 세무서장한테 해, 해두셔야 됩니다. 그리고 판결 확정일로부터 뭐 육 개월 내에 분할, 요거는 뭐 천천히 해도 되는데, 그 판결 나고 나서 하시면 되고, 그래야 오억 이상의 그 배우자 상속공제를 찾아 먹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상속세 신고도 그 상속세 신고 기한까지 뭐, 어, 일단은 납부를 안 하더라도 대략적인 금액 해가지고 신고를 해놓으면 신고 불성실 가산세는 면하겠죠. 어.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도 이제 이 임대물건이면 계속 부가가치세를 신고해야 되잖아요. 그럼 법정 상속 지분에 따라서 사업자 등록 정정을 하셔야 됩니다. 어. 그리고 나중에 재판이 확정되고 나면은 다시 이제 그 지분 비율대로 정정을 해야 되겠죠. 그래야 부가가치세를 전자신고할 수 있습니다. 이게 피상속인 돌아가신 분 명의로 되어 있으면 이 전자신고 접수가 안 되겠죠. 그리고 피상속인 명의로 가령 세금 계산서를 발행한다거나, 어, 수취한다면은 이게 가산세가 붙겠죠. 그 세금 계산서 적격 요건을 못 갖추었으니까요. 그러니까 빨리 법정 지분대로 어, 사업자 등록을 정정하셔가지고 세금 계산서도 발행하고 수취해야 됩니다. 그래야 가산세를 면한다. 어, 그렇게 하고, 그 다음 소득세 문제는 또 이제 요 법정 지분대로 신고 납부하고 또 이제 재판이 확정되면은 그 지분율을 수정 신고해, 소득세 기존에 했던 거 수정 신고하셔야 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이, 이것도 이제 전자신고해야 되는데 이, 이 사업자 등록을 정정해놔야 전자신고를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신고 불성실, 여기 이제 수정신고하면은 그 수정신고 가산세가, 가산세에 대한 거는 뭐 아직 가산세를 면제한다는 그런 얘기는 못 봤는데 아마 부득이한 사유로 인해서 가산세, 신고 불성실 가산세는 아마 면제를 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뭐 생각이 됩니다. 음. 어쨌든 요 상속세 신고도 육 개월 내에 해 놓으시고, 어, 특히 배우자 공제 관련해서, 어, 요 구 개월, 신고 기한으로부터 구 개월 내에 부득이 사유 신고를 필히 하시고 확정되면은 육 개월 내에 분할 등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상 상속세 분할 청구 소송이 됐을 때 세금 문제에 대해서 뭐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. 아, 예, 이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. 예, 감사합니다.